하루 1분 경제상식, 이번 시간은 경제고통지수에 대해 알아봅니다. 경제고통지수란 일반 국민들이 느끼는 경제적 어려움이나 고통을 수치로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경제고통지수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을 더해 구합니다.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운데 생활물가까지 오른다면 경제적인 고통이 크다고 본 건데요. 물가 상승률이 3%이고 실업률이 7%라면 경제고통지수는 10이 됩니다. 물가와 실업률이 경제고통지수 항목이 된 것은 국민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물가가 오르면 같은 물건을 사더라도 이전보다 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임금이 물가 상승률만큼 오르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물가만큼 임금이 오르지 않는다면 가계는 지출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여기에 일자리까지 얻기 힘들다면 국민들의 경제적인 어려움은 더욱 가중되겠죠. 그래서 경제고통지수가 높을수록 한 나라의 국민이 체감하는 고통이 크다고 말하게 된 겁니다. 경제고통지수라는 개념은 미국의 경제학자인 아서 오쿤이 처음 고안했습니다. 실업률과 물가상승률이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착안했습니다. 그러나 경제고통지수는 분배 상황이나 경제성장 내용 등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